안녕하십니까. 리스와 렌트를 연구하는 리렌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견적서를 10개를 준비해 봤어요. 견적서를 10개를 준비해서 어떠한 견적서를 받으면 고객님이 눈탱이를 가득 맞으신 견적서를 받는지, 어떻게 하면은 내가 눈탱이를 맞지 않고 합리적인 견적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꿀팁들을 안내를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예시로 가져온 차량은 너무나 핫한 모델이죠. 테슬라 모델 Y의 RWD 차량인데요. 차량 가격은 5,299만 원이고 리스 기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60개월, 5년으로 산정을 해봤고, 초기 비용 전혀 발생하지 않는 보증금, 선수금 0원, 잔존 가치는 최대한 올려야 월 납입료가 내려가니까 53% 고정가를 사용했습니다. 연간 약정 운행거리는 2만 킬로로 산정한 결과 월 리스료는 62만 8,970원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견적서 10개 가져왔다고 했잖아요. 자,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견적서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달라진 게 뭐가 있을까요? 조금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보셨을 텐데요. 월 리스료만 바뀌었어요. 자, 이제 세 번째부터는 이제 조금 빠른 속도로 가겠습니다. 64만 원입니다. 66만 원이요. 67만 원, 68만 원, 69만 원, 70만 원, 71만 원, 72만 원, 73만 원. 총 10개의 견적서를 다 보셨어요. 여기서 바뀌었던 거는 뭐였죠? 월 리스료만 계속 바뀌었다는 겁니다. 73만 원짜리 견적서 주면은 B업체에서는 72만 원짜리 견적서 전달 받으실 수 있겠죠. 다음 B업체에서 받은 거를 72를 C업체한테 주면은 71만 원짜리 견적서를 받으실 수 있겠죠. 그 다음 업체 가면 70만 원, 그 다음 69만 원 이런 식으로 받으실 텐데요. 너무 지치지 않으세요? 그러시다 보면 뭐 중간 업체인 뭐 한 67만 원 정도 결국 타협을 해서 이제 보고 이제 결정을 하시겠죠. 근데 처음부터 62만 원대 업체를 찾을 수 있다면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것이 바로 저희 리스렌트 연구소라는 겁니다. 저희는 타사의 업체에서 받은 견적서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어차피 최저가로 나갈 텐데 그게 왜 궁금합니까? 저는 그게 궁금한 게 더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어떻게든 더 눈탱이를 쳐보고 싶은 마음이겠죠. 바로 견적서를 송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견적서는 무보증일 경우에는 신한카드가 더 저렴해요. 다만 보증금을 넣고 약정 거리, 그 다음에 얼마만큼의 이제 어떠한 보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왔다 갔다 하면 산은캐피탈이 더 싸기도 한데, 고객님께 맞는 맞춤형 컨설팅을 해서 견적서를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리스렌트 연구소로 문의를 주신다고 하시면 더 이상 눈탱이 맞으실 일은 없다라는 점입니다. 리렌 연구소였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